네, 안녕하세요. 멀티의 신 월신 두리로 님은 이십, 이 승 이 패고요. 해보죠. 아, 돈이 천칠십 원밖에 왜 없냐. 제가 쿠폰이랑 이런 걸 모조리 다 써가지고 마이를 샀습니다. 마이. 마이 공략을 하죠. 마이. 정글러로 정글 마이 해보죠. 정글 마이. 이름하여 정글 마이가 되는데, 네, 정글 마이로 갑시다. 슈 멀신지야 빨리 돼야 될 텐데. 네, 오 초 후에 게임이 시작하고 우리 팀은 거의 올 딜러인데 저만 정글, 그럼 정글 탐사할 거기 때문에 정글러로. 일단 상대 팀을 봐야 되는데 솔직히 팀은 볼 필요가 없는데, 이 글 본 당신 내일 사망이나. 여기서 사냥꾼의 마체테를 사고 이, 이 글 본 당신 내일 사망, 이 이건 리븐이죠. 리븐. 일단 이놈을 죽이죠. 아래쪽부터 차례차례 공략을 할 텐데, 때리고 여기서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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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고요. 아래쪽부터 공략할 텐데 저 용은 나중에 처리할 테고 요 골렘 먼저 죽이죠. 후아 마구 때려줘요. 후아 이놈은 일단 이걸 써주시고, 일단 저놈을 일단 무시해 주셔야 돼요. 일단 귀환. 쟤도 정글을 터네. 이거 뺏길 수가 없네. 없겠네. 똑같은 정글이기 때문에 뺏길 수가 없겠네. 갑시다. 똑같은 정글이기 때문에. 일단 정글 오른쪽은 제가 가고 있으니까 죽여도 되는데 평화롭게 일단 멍멍이 먼저 죽이죠. 멍멍, 이런 정글 일단 정글에서 오 렙 정도는 찍어줘야지 그때부터 할맛 나는데. 호아 호아 아, 죽여줘야죠. 이렇게 호아. 그다음 이걸 하고 귀환을 하죠. 이 체력으로는 죽일 수 있는 얘가 마땅히 존재하진 않습니다. 이제 열정의 검을 사줍니다. 열정의 검을 삽니다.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줄 여기다 좀 받고 어디쯤인지 밝히고, 저는
처형되었습니다.
포탑이 부서져도 여기로 가죠. 이놈은 좀 죽이기가 힘든데. 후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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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앗. 음, 피가 이십칠 되니까 일단 여기서 뭘 살 거냐. 비에프 대검을 사주십니다. 오십을 올리시고 이제 왼쪽에 있는 녀석들을 차례차례 죽이죠. 요 골렘을 못 죽였잖아요. 일단 요 귀신같이 생긴 얘를 죽이죠. 나대니까 일단 후앗 후앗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앗. 일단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레벨이면 높은 건데
처형되었습니다.
용은 죽일 수가 없어요, 아직. 이제 팔십 얻었으니 가줍시다. 정글. 여기도 탐사 다 했고 이제 여기를 마지막 퀘스트를 심심한데 평화롭게 해결할 거기 때문에. 정글 몹들이 나 쟤는 좀 위험해요. 위험한 몹이기 때문에 저 녀석은 안 죽여요. 죽일까요? 아, 쫓아주기만 하고 죽일 필요는 없잖아요, 굳이. 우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체력을 회복해 주시고, 어, 이 녀석 죽였나? 보네요. 어, 쟤는 좀 위험한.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는 안 해도 돼요. 아유, 나대진 말자. 이 와중에 끈질기게 정글을 탐사하고, 이 녀석만 죽이고, 아도루, 후압, 후압. 일단 궁을, 혹시 모르니까 궁을 배워놓고, 무한의 검. 저 좋지만 일단 좀 유령 무회를 사주셔서, 사주십니다. 공격, 저는 싸우는 걸 좋아, 주, 좋아하니까 비에프 대검, 유령 무회, 그리고 이거 딱 사주시는 게 저는 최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반대쪽 거, 열정의 검을 실시간으로 쓰는 걸 제가 봤습니다. 가죠. 여기가 용. 용 그냥 못 죽여요, 거의. 요 정글 몹을 처치하죠. 우와, 우와. 주의가 어려웠던 얘도 주의가 쉬워졌죠, 이제. 우와, 우와.
포탑이 공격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정글이 그렇게 추천할 순 없는 게, 정글이 그렇게 레벨이 빨리 오르진 않은데 좋죠, 그냥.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씨, 순간 깜놀. 이제 여기 말고 반대쪽을 공략할 차례인데, 요리저리 다 털고 육 레벨 마인은 어느 정도냐 하면 저 괴물 못 죽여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일, 아, 여기 붙다. 거기다 정글 몹, 몹이 죽었네요. 정글 몹이. 에휴. 제가 죽일 수 있는 정글 몹이 그렇게 많진 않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저기 채워졌네. 갑시다. 이제 녹죠 그냥. 정글 몹 정도는. 덤비라고 그냥 하진 않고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면서 그냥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가끔씩 공격을 하는 거지. 와, 이거 내가 다 죽여놨는데 와, 솔직히 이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거 공격력은 비에프 대검이나 아니면 이게 좋죠. 그냥 공격력이 좋은 건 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공격력이 좋은 건 없고 갑시다. 이렇게 써서 빨리 가죠. 이 괴물들 그냥 이거는 그냥 껌이죠 이제. 팔 레벨 정도 되면 저 녀석은 그냥 죽이죠. 한 대만 때려 이런 식으로 피가 막 나는 그냥 녹죠. 이런 애들도 껌을 죽일 수 있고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까지는 상관없는데 이 녀석이 좀 나댄다면 죽이셔도 되는데 피가 없죠. 이 리븐이 굉장히 셉니다. 제가 이걸 못 쓰는 것도 있지만 리븐이 세기도 해요. 공격을 늘리시고 이런 식으로 보실 수도 있고, 아, 리븐이 공격력이 좀,
포탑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냥 한번 때려볼까요? 그냥? 정글몹 탐기 정글 갔는데 마지막으로 이놈만 죽이죠. 여기 있는 애들 다 죽, 아니야. 그러는 것보다는 이 골렘보다는 차라리 어딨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을 한번 때려보죠. 용이 얼마나 센지 보여주죠. 제가 택도 없는 거지만 해보는 거죠.
저 녀석 때문에 왠지 실패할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쫓아내고 빵이야. 빵이야. 그냥 이런 식으로 때려도 안 되는 답이 없습니다. 이 녀석들. 죽이기가 제일 힘든 애들이답니다. 사실 그냥 알아두시면 되고요. 얘는 답 없죠. 그냥 이렇게 죽어요. 그냥 아시겠죠?